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창조의 세상입니다. 오늘은 이 강에 이어 삼 강, 이 강 때는 저희가 채널 아트를 알아봤다면 삼 강 때는 이제 프로필 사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소셜 사이트에서, 그러니까 구글, 뭐 네이버 그런 쪽에서 이제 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 미, 잠시만요. 미리 캔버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일 윗상단에 나온다는 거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그러면 클릭을 해주시고, 제가 잠시만요. 여러분들께서 처음에는 가입이 안 되 계신 분들은 이제 여기 간단 회원가입을 쓰시거나 아니면 소셜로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소셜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저 저번 시간대 일 차 때는 여기 썸네일을 눌렀었고, 제 이 강 때는 여기 채널 아트를 했다면 제 세 번째는 로고를 눌러주시면 이제 여기서 원하시는 거를 눌러주시면 돼요. 만약 예를 들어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냥 요렇게 바꿔서 따단 그냥 아무렇게나 해서 그냥 완료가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서 고해상도 다운로드라는 거를 이렇게 눌러서 다운로드 하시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제가, 제가 잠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프로필 사진이 이렇게 크리에이터에게 있어 얼굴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홈에서 보이고 하다 보니까 이거를 좀 저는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이렇게 완성은 했는데 어떻게 프로필 사진을 바꾸냐, 그걸 올리냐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유튜브에 들어가 주셔야겠죠. 여기서 원래 자기 이렇게 프로필 사진을 누르게 되시면 여기 내 채널 눌러주시고, 여기서 채널 맞춤 설정이란 걸 눌러주시면 여기서 여기 보시면 채널 이렇게 여기서 분, 연필, 분필 모양을 딱 눌러주시게 되시면 아이콘 수정이라고 해서 수정이라는 걸 눌러주시게 되시면 요런 식으로 뜨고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것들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자동적으로 될 겁니다.
저는 일단 바꾸고 싶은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일단 안 바꾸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앞으로도 더 좋은 강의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이며, 그리고 유튜브 생활 적적하실 텐데 제가 언제나 함께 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